채, 사랑하는 체험 이상의 의상이에요. 오늘은 제가 딱지치기를 해볼 건데요. 먼저 이 순간신고 딱지랑 이 메가 복스도라 딱지를 딱지랑 대결을 해볼 거예요. 복스도라가 이겼네요. 이번에는 좀비 이번에는 좀비 좀비맛 쿠키나 메가보스도라랑 해볼 거예요. 또 메가보스도라가 이겼네요. 이번엔 뿔드래곤이나 메가보스도라랑 해볼게요. 또 메가보스도라가 이겼네요. 이번에는 루기아가 이겼네요. 이, 이, 이 딱지 이름은 뿔드래곤합니다. 이번엔 루기아 대 루기아. 또 루기아가 이겼네요. 이번엔 라옹이랑 루기아랑 해볼게요. 이번에도 루기아가 이겼네요. 이번에는 이 약한 딱지랑 이 루기아가 해보겠습니다. 못 땄네요. 땄네요. 이번에 이 닌자, 이 닌자 맛이랑 이 루기아랑 해볼게요. 아참! 이, 이 딱지 이름은 어, 예부이에요. 이번에는 닌자맛 대 루기아가 해볼 거예요. 닌자맛이 이겼네요, 이번에도. 이, 이번, 이번엔, 이번에도 루기아가 이겼네요. 네크로즈마를 루기아가, 네크로즈마를 루기아를 해보겠습니다.
이상아, 이제 인사.
네?
얼른.
이번에는 레코로즈마가 이겼네요.
인사 삼 분 넘었어.
이번에는 이 약한 딱지랑 해볼게요. 이번에도 레코로즈마가 이겼고, 이번에도 이겼고,
이상아, 너무 길어.
아니, 말하지.
이번에도 이겼고, 이번에도 졌고, 음, 이겼고, 이번에도 못 땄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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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에도 네크로즈마가 이겼네요.
구독을 뭐하러 눌렀냐? 구독 누르면 누가 보냐?
이번에 맞다. 이번 이 이번에 뿌르방몬이랑 네크로즈마나 해볼게요. 뿌르방몬이 이겼네요. 이번에는 이 유가루암이랑 이 뿌르방몬이랑 해볼게요.